에, repeater 아이씨 이칠삼공 repeater 설정 해제 방법. 아이씨 이칠삼공 repeater 설정 해제 방법, 해제 방법. 일단은 crossband repeater를 쓰기 위해서는 아이씨 이칠삼공은 이 본체를 뜯어서 다이오드 제거 개조 작업을 먼저 완료해야 되고요. 그게 완료가 되면 예, 돼야만 되고, 완료 개조 작업이 완료되면 이쪽에 메인, 이쪽에 메인, 그 다음에 여기 모니터 버튼, 요 세 가지를 동시에 누르고 누른 상태에서 전원을 켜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전, 정확하게 세 가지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누르고 누른, 누른 상태에서 전원을 켜게 되면 없던 메뉴가 나타나는데, 그때 이제 여기 메, 어, 그렇게 해서 어, 켰다고 했을 때 이 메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이제 쭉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, 여기서 이엑스 메뉴라는 거를 찾아요. 이엑스 메뉴를 찾아서 요거 화살표 엔터를 누르면 other가 나와요. 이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other에다 설정을 하고 또 요거 엔터 그렇게 누르면 알피티엠이라고 나와요. 여기서 또 엔터. 그러면 스타트가 나오죠. 스타트에서 또 엔터. 그러면 요게 no로 돼 있는데 요걸 다이얼을 돌려서 yes로 맞추고 엔터. 그러면 알피티, 알피티라고 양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물론 이거 하기 전에 톤하고 톤 스케일치 요거 설정은 이렇게 해 놓은 상태에서 주, 저기 예, 요거가 다 된 상태에서 지금같이 이렇게 메뉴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yes로 하고 엔터를 치면 알피티라고 나오면 요게 이제 crossband repeater 예, 설정이 완료된 거고요. 그 다음에 요거 해제하는 방법은 다시 메뉴를 여기 상태에서 메뉴를 눌러요. 그러면 EXIT no로 돼 있죠. 요거를 다시 yes로 다 놓고 요거 엔터 누르면 알피티라는 게 없어졌죠. 예, 그러면 이제 예, crossband repeater 해제가 된 겁니다. 자, 다시 해볼게요. 이 상태에서 메뉴 이엑스 메뉴라는 게 나타나면 other 또 엔터, 알피티엠 또 엔터, 스타트해서 또 엔터, no를 yes로 다 놓고 엔터. 그러면 알피티, 알피티 나왔죠? 이러면 crossband repeater가 설정이 된 거고, 해제하는 방법은 여기서 이 상태에서 누르고 요거를 yes로 다 놓고 엔터를 치면 알피티가 없어지면 crossband repeater가 해제가 된 겁니다.
됐죠? 이상.